자, 반갑습니다. 영독 4강 8번부터 들어가요. 8번부터 들어갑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포커스를 잘 맞추고, 오케이, 좀 작지 않게 보였으면 좋겠는데. 자, 볼까요? Important advances in self-concept are made during early childhood. 일단은 끊고 가보죠. 중요한 진보와 중요한 발전이래요. 어디에서 발전이면 self-concept이 나왔어요. self-concept은 여기서 자아 개념인데요. 자아 개념에 있어서요. 자아 개념에 있어서 중요한 발전이란 것이 are made, 이루어진대요. 만들어진대. 동사 are가 여러분 이 advances 수일치가 된 거죠. 언제 이 자아 개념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냐면, 자, 이른 유아기입니다. 이른 유아기예요. 아시겠죠? 자, 그때 보면은 아이들이 develop, 발전시키는데 an awareness of their own characteristics. 자, 자기 스스로, 즉 자기만의 캐릭터를 인식하는 거예요. 자기의 캐릭터, 즉 자기의 특성이거든요. 특징, 특성들에 대한 인식을 발전, 발달시킨대요. 아, 그때 자아 개념의 중요한 진보가 일어나는데 그 시기는 언제라고요? 이른 유아 시기라고요. 오케이? 자, 3-year-old children first describe themselves. 자, 이제 3살 박이로 가볼게요, 여러분. 3살 박이 아이로 가볼게요. 스스로를 global term으로 묘사한대요. 자, <laughs> 이거 잘못 해석하게 되면은 범지구적 용어로 표현하는 거잖아요. 아니, 3살 박이가 어떻게 글로벌한 용어를 가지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이럴 땐 여러분들께서 아, 글로벌에 또 다른 의미가 있겠다 라는 생각하시고 사전을 찾는 겁니다. 그렇죠. Comprehensive. 포괄적인 용어로서 포괄하는데 포괄적인 거, 세부적이지 않다는 얘기죠. 그러면 언젠가 글로벌에 반대되는 개념 단어가 나올 겁니다. 구체적인 이런 단어가 나오겠죠. 이따가요. 자, 포괄적인 어휘를 사용하는데 based on 뭐에 기초하여서 그걸 사용해요? external quality야. 자, 중요한 건 internal이 아니죠. 외적인 자질들에 기초하여서. 예를 들어 난 빨라. Rather than 뭐라기보다는 psychological qualities, I'm kind. 자, 이건 뭐가 되는 거야? internal이 되겠죠. internal이 되겠죠. 내적인 자질인 나는 친절해 라기보다는 외적 자질에 기초해서 포괄적인 언어를 사용하여 스스로를 표현 묘사한다는 얘기입니다. 아, 그래요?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자, this global tendency. 좋아. 이러한 포괄적인 경향이나 성향은 leads young children. 자, 이 어린 아이들로 하여금 lead 목적어 to죠. that 이하를 생각하게 한대요. 뭐냐면 만약 그들이 good at drawing, be good at 뭘 잘해요? 그림을 잘 그린다면 they are good at, they are also good at 또한 모두 잘할 것이다. Puzzles, running, singing.
관련이 있어요, 없어요? 그렇죠. 관련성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다 잘한다 생각하는 겁니다. That is, 즉 다시 말해 볼게요. Self-definitions. 자기에 대한 정의. 쉽게 말하면 자기 인식입니다. 자기에 대한 정의는요, are generalized. 이게 바로 일반화된다 시키는 건데, 무엇을 일반화돼? 다른 context. 그래서 context는 문맥이 아니라 1번이 문맥이라면 여기서는 뭐가 되는 거죠? 상황이나 정황이 되겠죠. 다른 상황에서도 일반화된다. 그러니까 퉁 친다는 얘기예요. By 4 years of age. 자, 이제 4살로 한번 가볼까요? Children's judgment는요, are more specific and differentiated. 자, 나왔어요. 아까 이거의 반대말이 뭐였죠? 바로 글로벌한 거였어요. 포괄적인 반대말, 구체적인 거죠. 4살이 되면 아이들의 판단은요, 더 구체적이 되고요. 더 differentiated가 돼요. 세분화된다는 얘기입니다. 분화가 돼요. 자, 그 다음 they acknowledge. They는 누구겠어요? 4살 박이 아이들입니다. They acknowledge 뭘 인식하냐면 they are good at one skill. 그래, 한 가지는 잘해. But not so good at others. 다른 건 기타 잘하는 것 같진 않아. 어때요, 여러분? 무조건 하나로 일반화 시켜가지고 나 이거 잘하니까 다른 거 다 잘해. 이게 아니란 겁니다. 조금 더 상황을 세밀하게 보게 되고 현실적으로 보게 되네요. 구체적으로 보게 되고요. 자, 그 다음 가볼게요. Or 그 사람은 they may acknowledge that, that 이하를 인정한다는 얘기인데, 인정할 수도 있다는 얘기인데 they are good at 뭘 잘해? Doing something in one situation. 자, 어떤 한 상황에서 무언가를 잘할 수는 있어. 그런데 not good at, they are not good at. 자, 이 not in other situation은 무엇의 줄임말이냐면 바로 이겁니다. 여기서 they are not good at doing something in other situations. 어, 뭐야 이거? In other situations가 되는 거죠. 뭔지 아시겠죠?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서술형 나올 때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어요. 자, 7번 볼게요. For instance, 7번 문장. For instance, older preschoolers. 자, 지금까지 3살 박이, 4살 박이 아이들을 했어요. 이 아이들은 다 미취학이라고 그러죠. 미취학 아이들이야. 근데 나이가 더 많은 미취학 아이들이야. 여기서는 3살, 4살 중에서 4살이 될 수 있겠죠. 자, 미취학 아동들은 may believe that, that 이하라고 믿을 수도 있겠어. 왜냐면 they are good at puzzles. 그래, 퍼즐 잘해. But not at drawing. 그림은 잘 못해. Or that they are good at playing basketball. 농구는 잘해. With other preschoolers 하고요. 다른 미취학 아동들이랑, 야, 근데 미취학 아동들이 농구를 잘하면 얼마나 잘해? 농구 되게 무거운데. 어쨌든 간에 잘해. 그런데 not with older children. 어때요? 더 나이가 많은 아이들. 자, 여기서는 뭐 늙은 애들이 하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좀 더 나이가 많은 아이들과는 그렇게 잘하지 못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역시 이것도 뭐가 되는 겁니까? 줄임말이 되는 거예요. 줄임말. 앞에 있는 거에 뭐와 줄여졌을까요? They are not good at Playing basketball with older children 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면요. 7번의 연결사 문제와 같은 것들을 조심하시면 좋겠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볼 때는 가벼운 어법 정도, 좀 이 문장처럼 생략 구조에서 나온 이런 어법 문제를 우리가 예측해 볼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다음 문제에서 만나요.